초음파 자궁난관 조영술. 초음파 자궁난관 조영술은 나팔관 조영술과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나팔관 조영술이 조영제를 투여하고 엑스레이로 검사를 하는 것과 달리 초음파 자궁난관 조영술은 자궁강 안에 생리식염수를 넣고 초음파로 검사합니다. 나팔관 조영술 검사는 조영제를 사용하다 보니 나팔관 입구가 수축이 일어나 실제로는 막히지 않았는데 막힌 것처럼 보이는 경우가 있어요. 또 자궁 내막에 폴립이나 근종 같은 걸 정확하게 보기가 힘들어요. 경험이 많은 의사라면 별 상관이 없지만 그렇지 않은 의사의 경우 진단 효율성이 떨어질 수 있는 거죠. 실제 나팔관 조영술 검사로는 나팔관이 막힌 것 같았는데 진단복강경 검사를 해보면 정상인 경우가 사십오 퍼센트에 이릅니다. 이에 반해 초음파 자궁난관 조영술은 생리식염수를 넣고 초음파로 보기 때문에 나팔관도 잘 보이고 자궁내막에 폴립이나 근종 유무 여부도 잘 보입니다. 적용 대상. 초음파 자궁난관 조영술은 건강보험이 적용되지 않아 비싼 편이기 때문에 누구에게나 권하지는 않아요. 난소가 많이 노화가 되어 있고 난소 안에 난자가 얼마 남아있지 않은 고령자의 경우 투시 엑스레이에 피폭 걱정 없이 검사한다는 장점이 있지요. 나팔관 상태가 아주 안 좋은 경우 조영제를 많이 투여하다 보면 비용도 만만치 않고 검사 결과도 정확하지 않을 수 있어요. 나팔관 조영술에 과민 반응이 있거나 두려움이 크다면 고려해 볼 수 있어요. 덜 아프고 훨씬 편하니까요.